청주국제공항을 기반으로 하는 에어로케이가 국토교통부에 항공운항 증명을 신청했습니다. 운항 증명은 국토교통부가 항공사의 인력 확보, 항공기 도입 계획 등 천오백여 개에 달하는 운항 체계를 검증하는 것으로 사실상 여객 운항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하고 싶어요.
한동안 경영권을 두고 내홍을 겪었던 만큼 현 대표이사의 연임이 확정되자 우려의 시선을 씻기 위해 고삐를 죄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일본에 대해서는 어떤 선호도가 있고 따라서 우리가 계속 이게 장기화 될 것 같으면
내년 이월쯤 항공운항 증명 발급이 예상되는 가운데 에어로케이는 내년 삼월쯤 청주 제주 간 시범 운항을 거친 뒤 내년 칠월부터 일본을 시작으로 열한 개 국제 노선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오랫동안 준비해왔고 좀 내실 있게 준비해와서 차질 없이 저희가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운항 초기 안정적인 정착까지는 한일 갈등에 따른 여파가 문제입니다. 일본 노선의 수익이 급감하면서 기존 항공사들 역시 적자가 누적되고 있는 상황. 에어로케이는 아직 본격적인 운항까지는 시일이 남아있고 시장 상황도 유동적이어서 일본 네 개 노선의 변경 등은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충청북도는 국제선 독립청사 건립과 활주로 재포장 추진 등 공항시설 확충을 추진하며 지원 사격에 나설 계획입니다.
거점 항공사를 가지게 되면 기존 항공사보다는 아무래도 그쪽과 저희들하고 업무 협력 차원이 긴밀해지기 때문에 항공 노선, 노선을 개선하는데 상당히 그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어로케이 측은 경영상의 중대한 이유가 없는 한 대표이사의 임기 삼 년을 보장받아 경영권을 둘러싼 내홍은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갈등의 한 축이었던 대주주 측이 부정적인 여론을 감안해 한 발 물러섰다는 관측도 있어 에어로케이의 완전한 정착까지 변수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As you can see, the aircraft has reduced the speed, extended the landing gear, extended the slats and the flaps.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